너 자신을 알라. 시험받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습니다. 가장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지시를 따릅니다. 오직 하나의 선, 지식과 하나의 악, 무지가 있습니다. 인간은 모든 동물 중에서 가장 고귀하다. 법과 정의에서 분리된 그는 최악입니다. 무가치한 사람들은 먹고 마시기 위해서만 산다. 가치 있는 사람들은 오직 살기 위해서만 먹고 마신다. 어떤 사람도 신체 훈련 문제에서 아마추어가 될 권리가 없습니다. 이 불공정을 범하는 자는 언제나 고통을 당하는 자보다 더 비참하게 된다. 이 세상에서 명예롭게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가장하는 것입니다. 교육은 그릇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불꽃의 점화입니다. 아이디어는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모든 두려움 중에서 가장 정당화되지 않는데 죽은 사람에게는 사고의 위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유일한 진정한 지혜는 당신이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반복해서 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탁월함은 행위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좋은 종이 아닌 사람은 좋은 주인이 될 수 없습니다. 행복은 우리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자기 주인이 아닌 사람은 자유롭지 못하니라. 끊임없이 당신을 다른 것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세상에서 당신 자신이 되는 것이 가장 큰 성취입니다. 사랑의 손길로 모든 사람이 시인이 됩니다. 사람의 척도는 그가 능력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이자 가장 큰 승리는 자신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유일한 진정한 실패는 자신이 아는 한 진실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불공정을 범하는 자는 언제나 고통을 당하는 자보다 더 비참하게 된다. 우리에게는 좋은 삶도 나쁜 삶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생명이 주어지며 우리는 그것을 좋든 나쁘든 만듭니다. 우리는 어둠을 두려워하는 아이를 쉽게 용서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비극은 사람들이 빛을 두려워할 때입니다.